어, 이스라엘은 예, 출애굽 시대부터 이 사사 시대에 이르기까지 어, 하나의 민족에서 이제 하나의 어, 나라로 그렇게 성장하게 됩니다. 어, 그 성장의 과정, 이스라엘의 그 성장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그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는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죠. 어, 이스라엘은 이제 사백삼십 년에 그 이집트의 노예 살이를 끝내고, 어, 그때는 이제 민족으로서 이제 존재하다가 이제 해방해서 이제 독립 국가로 이제, 어, 그 면모를 갖추어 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그 나라의 어떤, 어, 이제 법도, 레위기라는 법도 주어지고 또, 어, 백성들도 있고, 어, 또 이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제 조금씩, 어, 그 나라, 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어, 또 무리가 생기게 되죠. 예, 그 무리 가운데는 더 조직적으로 이제 당이, 예, 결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정치 가운데서도 당이 뭐 민주당, 뭐 여러 뭐 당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이제 여러 여러 당 가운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당이라는 것은 이제 공공 이익의 실현을 목표로 하여 어떤 정치적 견해를 같이 하는 사람들의 무리를 이제 당이라고 일컫는데, 오늘 본문에서 형성된 당의 대표, 당 대표는 이제 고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고라를 중심으로 다단, 아비람, 뭐 온 이런 사람이 이제 주축이 되지요. 예. 어, 그리고 이제 또, 어, 그와 함께한 이백오십 명의, 어, 또 사람들, 지휘관들, 어, 그들이 이제 또, 어, 모이게 됩니다. 어, 이제 이 고라는 이제 자기가 이제 레위 자손, 레위 지파의 또 특별히 그 가운데 고핫이라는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고핫 자손이라는 아주 이제 가장, 어, 어, 똑똑하고, 아, 가장 뭐 똑똑하다기보다는 가장 좋은, 어, 그런 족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기도, 어, 리더십으로 하나님이 얼마든지 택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들이 추구하는 이념은 무엇일까? 그 당이 추구하는 이념이 있잖아요. 삼 절 말씀해 보시면, 어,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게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 앞에서 그들 중에, 그들 여호와 주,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도 계신다. 이게 모두가 다 어, 거룩하고 다 뛰어나고 다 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신데 왜 너희만 하나님의 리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이게 어떻게 뭐 평등주의 또 뭐 민주주의 뭐 그런 어떤 이념을 가지고 모세와 아론에게 나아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두에게 기, 균등하게 기회를 주자, 그런 어떤 구호를 내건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자기들의 지혜와 논리로, 자기들의 힘으로 이제 그 이스라엘을 이제 지배하고 통치하려고 하는 것이죠. 어, 모세와 모세의 리더십을 불신한 겁니다. 어, 아마도 그 당시 이제 모세는 말주변도 어눌하고, 그죠? 어, 그가 모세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그가 나는 말을 할 줄을 못, 모릅니다. 아마 학자들은 말더듬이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말을 말주변도 없고, 또 어, 우리는 막 모세가 아주 어떤 카리스마틱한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상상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사실 성경은 그의 온유함이, 그의 어떤 온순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들보다 승하였더라. 굉장히 온화한 성격을 가졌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카리스마도 있지 않고 그냥 온화한 그러한 사람이었으니 뭐 그런 성격이 좀 못마땅했던 건지, 또는 우리가 어, 지난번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우리가 그 땅을 정탐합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안했고 모세는 그것을 듣고 이제 승낙을 한 건데, 이제 결국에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우리가 광야를 떠도는 것은 당신 모세 때문입니다. 이게 결국에는 모든 책임을 이제 모세에게 지게 하는 거죠. 어, 그들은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런 결정을 안 내렸을 겁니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그들은 이제 놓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모세의 리더십을 불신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한 것입니다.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자신들의 뜻대로, 자신들의 이념대로 이스라엘을 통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모세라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는 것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할 때 그리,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큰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게 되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어, 내가 왕이 되려는 그러한 어, 마음과 생각 가운데 있을 때 어, 재앙이 임할 수 있다. 이제 그 말씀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서는 이제 이들의 어떤 그 당결성에 대한 모세의 반응, 모세의 대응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어, 모세의 심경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답답하고 뭐 속이 타들어가고 그리고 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모세의 어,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죠. 하나님께서 사 절에 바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직접 고라당에 대하여 조치를 취해 주셔서 어떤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제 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꽤 이제 긴 구절 동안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으시고 그냥 침묵하고 어, 모세 혼자 뭔가 도, 동분서주하는 허둥지둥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사람을 다루, 다루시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죠. 우리가 문제 앞에 어, 있을 때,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도 자녀가 막 길을 가다가, 어린 자녀가 길을 가다가 넘어지면 우리가 물론 이제 즉각 자녀를 이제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기도 하지만 어, 때로는 가끔 그냥 넘어진 자녀가 스스로 일어, 일어나기까지 또 가만히 그냥 어, 바라보는 것, 그것도 하나의 좋은 자녀 양육법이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 넘어졌을 때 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로 개입하시고 또 이를 상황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또 극복하고 이겨나가는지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그냥 잠잠히 바라보고 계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어, 시험을 치를 때 문제를 출제하고 바로 답을 알려주지 않잖아요. 그 시험을 치르는, 치를 때 그 문제를 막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고 그 문제를 풀려고 애를 쓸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한 단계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 보시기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상황 앞에서 어, 이 문제의 해결, 어, 그것만을 하나님께서 어, 문제의 뭐 요술 방망이처럼 하나님 딱 해결해 달라, 이것이 아니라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면서 인내하고 또 기다리면서 또 믿음으로 그 상황을 어, 극복해 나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우고 또 성장시켜 나가는 방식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이 또 이 오랜 침묵을 깨고 이 상황 가운데 개입하시죠. 어, 모세를 통하여 심판을 예고하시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나오는 땅이 갈라져서 이 고라당을 이제 삼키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어, 이제 불이 나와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 분향하던 이백오십 명을 어, 이제 불살라 버리는 그러한 에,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에서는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가져온 이 향로를 녹여서 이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고 이제 그것으로 이 사건을 기념하도록 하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잊지 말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든 문제가 끝난 줄 알았어요. 이제 이 사건이 다 일단락 된 줄 알았는데, 어, 그런데 사십일 절 말씀에 또 회중들이 근데 그 모든 사건이 일어난 것을 보고, 어, 이제 고라당이 죽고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막 불타 죽는 것을 보면서 회중들이 또 원망하고 모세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 아닙니까? 여전히 자기들의 옳음, 자신들의 어떤 의의 논리를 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자신들의 그 짧은 지혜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고라당이 죽은 것, 그리고 이백오십 명이 죽은 것이 당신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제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죠. 아, 그것이 우리 인간의 죄성이라는 겁니다. 이게 다른 누군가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예, 나의 옳음을 주장하기 위해서 늘 우리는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무서운 죄성을 가진 존재가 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자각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남의 눈에 티를 지적하기 전에 먼저 너의 눈에 들보를 제거하라 하잖아요. 이 말씀이 곧 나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나의 지혜와 힘으로 나의 왕국을 건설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모세에게 그랬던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고 어, 즉각적인 하나님의 어떤 해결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 공동체에 주시고자 하시는, 또 깨닫게 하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인내함으로 잠잠히 또 배우는 어, 그런 어떤 연단의 시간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 어, 우리의 짧은 지혜로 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나의 이기적인 논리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고 항상 어, 나의 눈에 들보를 어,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어떤 어, 우리의 심령이 되어질 수 있도록 어, 그런 어, 모든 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볼 줄 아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 어, 믿음에 성숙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시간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